이번 시간에도 메트릭 텐서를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을 잠깐만 복습해 볼까요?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메트릭 텐서를 어떻게 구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에 대한 의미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 그렇죠? 바로 ds 제곱을 먼저 구할 줄 알아야 되고요. 또 이거를 우리가 행렬 표현을 통해서 G, mu, nu, 즉 메트릭 텐서를 구하면 됐습니다. 한마디로 이걸 구하면 사실 행렬 표현으로 바로 이게 구해지죠. 그리고 메트릭 텐서는 모든 곡률에 대한 정보가 담겨 있다라고 했죠. 예를 들어서 2차원 ㅇᆢ클리드 기하에서는 평면일 때는 이렇게 나타내고요. 3차원일 때는 이렇게 나타냅니다. 비유클리드 기하에서는 이렇게 나타내고요. 우리 지난 시간에는 4차원 시공간 중에서 민코프스키 시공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flat한, 즉 평평한 4차원 시공간을 알아봤습니다. 결국 이렇게 나왔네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ds 제곱을 구하는 과정에서 부호가 반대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이렇게도 나오지만 어떻게 더 나오느냐 하면 반대로 1, 0, 0, 0, 0 하고 마이너스 1, 0, 0, 0, 0, 마이너스 1, 0 또요 0, 0, 0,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누굴 이항하냐에 따라 이렇게 서로 부호가 반대가 되죠. 자, 이렇게까지 알아봤고요. 이걸 총체적으로 밑에 ds제곱, 즉 요것과 요거를 둘 다 표현하기 위해서 이것과 이렇게 쓰고요. 뒤에 그렇죠. 이렇게 쓴다라고 했죠. 이건 각각 요것과 요것을 의미한다고 했고요. 물론 여기서는 그렇죠. 반변 벡터죠. 자, 이렇게 나타냈고요. 그에 대해서 우리가 공변과 반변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물론 이렇게도 나타낼 수 있어요. 공변과 반변을 모두 이용해서요. 그런데 이 안에서는 여기서는 반변만 이용했고요. 여기서는 공변과 반변을 이용했는데 여기서는 메트릭 텐서가 안 보이니까 요걸 많이 쓴다고 했죠. 요걸. 자, 이제 추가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우리가 4차원 시공간 평평한 건 했죠. 즉 특수상대성 이론에 해당하는 4차원 시공간 했습니다. 자, 누구요? 그렇습니다. 민코프스키 공간은 평평한 시공간으로서 특수상대성 이론에 적용이 되죠.
그리고 그랬을 때 메트릭 텐서가 이렇게 나왔다는 것도 알았고요. 요걸 구하는 과정이 어떻게 ds 제곱 구하고, 그렇죠. D가 아니라 바로 g mu nu 이렇게 구하고요. 이걸 한 번에 쓰기 위해서 ds 제곱 g mu nu 그리고요. 그렇죠. dx mu dx nu 이렇게 한다고 했어요. 자, 인덱스 기호를 잠깐만 볼게요. 보면 알겠지만 항상 인덱스는 그렇죠. 0, 1, 2, 3이라고 했는데요. 아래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죠. 그리고요. 위에 두 개 있죠. 이런 식으로 두 개, 두 개 똑같이 있을 때는 서로 특히 같은 문자끼리 지워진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어때요? 인덱스가 아예 사라지죠. 이렇게 될 때는 스칼라입니다. 스칼라, 즉 숫자만 나오죠. 한마디로 거리의 제곱은 숫자만 나오죠. 이게 무슨 벡터가 아니잖아요. 스칼라 값이잖아요. 자, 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뮤를 서로 지우고 뉴를 지워가지고 아래 두 개, 위에 두 개 지워졌으니까 그렇죠. 인덱스가 없다. 인덱스가 하나 있을 때는 우리가 1차 텐서로서 벡터라고 그랬죠. 인덱스가 두 개 있으면 2차 텐서라고 그랬고요. 근데 인덱스가 없으면 0개죠. 그러니까 0차 텐서인 스칼라에 해당이 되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네요. 자, 이번 시간에 어쨌든 평평한 게 아니라 이제 휘어진 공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휘어진 민코프스키 공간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잠깐만요. 좀 올릴까요? 이렇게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우선 이제 휘어졌다는 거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우리가 결국 이제 ds 제곱을 구하고 또요. 그렇죠. G mu nu를 구하면 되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그러니까 이걸 하는 과정에서 이걸 도대체 왜 할까? 우리가 일반상대성 이론을 꼭 알아야 되나? 이걸 해서 나오는 게 뭔데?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죠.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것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것을 알 수 있어요. 수성의 근일점 운동이나 중력 렌즈나 적에서 적색 편이 또는 밑에 나와 있지만 바로 블랙홀에 대해서 알 수 있죠. 자, 우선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물리학자라고 생각해 보세요. 천체 물리학자예요. 아인슈타인 공식을 이용해서 어떤 이제 질량에 해당하는 그 주변의 시공간의 휘어짐을 좀 알고 싶어요. 어쨌든 시공간에 에너지든 질량이든 그 주위에는 시공간이 휘어질 텐데 그 시공간의 휘어짐 정도를 알고 싶다고요. 그래야지 모든 운동이나 이런 게 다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구할까요? 여러분이 이제 아주 유명한 과학자가 됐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나는 시공간이 휘어짐 알고 싶어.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맞습니다. 똑같은 방법을 거치면 돼요. 바로 ds제곱을 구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바로 메트릭 텐서를 구하면 되죠. 자, 그 과정 중에 하나로 우리가 슈바르츠 쉴츠, 굉장히 유명한 사람인데요. 처음으로 아인슈타인 장방정식을 이용해서 어떤 특정한 조건을 부여한 다음에, 그렇죠. 아인슈타인 장방정식을 이용한 최초의 사람입니다. 이래서 이제 슈바르츠 쉴츠 해가 나왔죠. 그걸 이용해서 여러 가지를 구했고요. 도대체 어떤 조건을 부여했을까요? 아인슈타인의 장방정식에 어떤 조건을 부여했을까요? 슈바르츠 쉴츠가 부여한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구대칭, 그렇죠. 동그란 구대칭에 그러한 질량이 있을 때 시공간 휘어짐입니다. 간단하죠? 자, 동그란 구라는 건 이런 거예요. 여기 지구가 있습니다. 자, 지구가 이렇게 있어요. 그럼 지구 주변에 뭐가 있죠? 그렇죠. 시공간 휘어짐이 이렇게 있죠. <clears throat> 자, 이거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휘어짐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자, 구대칭 질량이 있을 때, 자, 이게 구대칭 질량이죠. 그 주변에 시공간에 뭐요? 맞습니다. 휘어짐을 알 수 있는 거죠. 시공간의 휘어짐을요. 그거를 적용하려고 한 사람이 바로 슈바르트 쉴츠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죠. 아인슈타인 장방정식이 있는데 그 아인슈타인 장방정식 자체에는 에너지가 얼마인지 질량이 얼마인지 요거에 대한 구체적인 조건은 없잖아요. 그냥 그런 게 있을 때 휘어짐 정도가 있을 그러한 함수적인 걸 나타낸 건데 여기에다가 어떤 조건을 쫙 부여한 거죠. 그게 바로 뭐라고요? 구대칭 질량이 있을 때를 본 거예요. 이걸 넣은 거예요. 구대칭 질량을요. 자, 그걸 넣었더니 그걸 고려해서 ds제곱, 즉 간격의 제곱을 했더니 다음과 같았습니다. 1 마이너스, 잠깐만요, 지울게요. 자, 여기 보이시나요? 마이너스 1, 자, 요렇게 돼요. 요렇게 한마디로 요렇게. 알겠죠? 좀 복잡하죠? 자, 중요한 건 이걸 구하는 유도하는 방법도 있어요. 뭐 나중에 시간이 되면 알려드릴 텐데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뭘 구한다가 큰 그림을 보는 게 중요하다 했죠? 그렇죠. ds제곱을 구합니다. 그러면 이 ds제곱을 그렇죠. 통해서 바로 메트릭 텐서를 구할 수 있다라고 그랬죠. 이게 바로 그에 해당하는 메트릭 텐서입니다. 즉 슈바르트 쉴츠의 메트릭 텐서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시공간의 휘어짐을 나타냅니다. 한마디로 이걸 나타낸다고요. 이걸 누가요? 슈바르트 쉴츠가요. 쉴츠 매트릭스가요. 이해되시나요? 신기하지 않아요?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표현했지만 사실 매트릭스, 이거는 2차원 공간만의 휘어짐을 나타낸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4차원 시공간의 휘어짐은 눈으로는 볼 수가 없죠. 눈으로 이걸 딱 예측하는 게 되게 힘들어요. 왜냐하면 시간과 공간이 얽혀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물 모양이 이렇게 휘어진 거는 우리가 그냥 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고요. 실제로 이 모양은 아니겠죠. 아무튼 그 정확한 모양이 우리 눈에 안 그려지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매트릭스를 이용합니다. 매트릭스의 그 숫자에 의존하는 거죠. 그렇죠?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매트릭스를 그렸는데요. 자, 이 매트릭스가 왜 중요할까요? 자, 매트릭스가 있어요. 자, 매트릭스가 이렇게 있어요. 그게 바로 이걸 의미하고요. 물론 이 자체는 아니겠지만, 자, 요거 의미하고요. 자, 이거를 바로 아인슈타인 장방정식에 넣는 거죠. 어디요? 여기. 자, 이런 식으로 넣어가지고 이제 물론 이게 잠깐만요. 너무 검색 많이 썼는데. 자, 여기다 넣어요. 자, 여기다 넣어요. 그러면 여기다 넣으면 이게 뭐예요? 이것도 텐서죠. 무슨 텐서예요? R mu nu 기억나시나요? 그렇죠. 알루시엔카 리치 텐서 맞아요. 리치 텐서고요. 자, 이건 뭐예요? 이거는 텐서는 아니네요. 스칼라죠. 그러니까 이것도 리치 스칼라 맞습니다. 리치 스칼라예요. 실제로 얘가 리치 텐서고요. 얘는 뭐라고 합니다? 리치 스칼라예요. 리치 스칼라. 자, 얘는 뭘까요? 그렇죠. 우리가 아는 메트릭 텐서죠. 계량 텐서라고도 하고요. 곡률 정보를 알려준다 그랬죠. 자, 이건 뭐예요? T mu nu. 그렇죠. 에너지 운동량 텐서죠. 에너지 운동량 텐서. 에너지나 질량이 있으면 그 주변에 어떤 휘어짐을 알려주는 방정식이 바로 이것입니다. 휘어짐이 바로 중력을 말해주는 거고요. 그렇죠? 뉴턴은 중력이라고 말했지만 아인슈타인은 그것을 시공간적인 휘어짐으로 얘기를 한 거죠. 자, 이거는 어떤 이제 그렇죠. 우리 지난번에 봤듯이 고전 역학의 극한을 만족하기 위해서 어떤 조건에서는 고전 역학이 또 맞잖아요. 그것까지 포함해서 K 값을 구했더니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아무튼 자, 여기다 넣어주면 뭘요? 이 슈바르트 쉴츠 메트릭 텐서를 여기다 넣어주면 우리가 뭘 알 수 있냐? 바로 이런 걸 알 수 있습니다. 수성의 근일점 운동. 수성의 근일점 운동이란 건 여러분 지구가 아니라 태양 주변에 행성이 있죠. 행성 뭐가 있어요? 가장 가까운 행성. 그렇죠. 수성이 있죠. 그 수성을 말해요. 근일점. 근일점? 근이 뭘까요? 그렇죠. 가깝다 이런 거. 1은요.
태양과 가까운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행성이 돌 때는 완전한 원운동이 아니에요. 행성이 돌 때는 행성은 사실 타원 운동을 하죠. 그러니까 태양이 이렇게잖아요. 태양이 있는데 이 주변을 돌 때는 그렇죠. 타원 운동을 해요. 엄밀하게 말하면 거의 원운동에 가까운 무슨 운동을 한다? 타원 운동을 해요. 그래서 사실 초점이 여기도 있지만 여기도 있죠. 이렇게. 거의 원운동에 가까워서 우리가 인지를 못할 수 있지만 사실 타원 운동을 하는데 이 타원 운동을 좀 과하게 그린 거예요. 수성이 이렇게 가는 거. 자, 그런데 얘가 이렇게만 돌면 좋은데 얘가 이렇게 움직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자, 이렇게 움직여요. 그러면 원운동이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가까워지는 점이 있겠죠. 그 점이 바로 근일점입니다. 여기 보시면 태양과 가까운 요 점, 요 점이 계속 조금씩 이동해요. 알겠죠? 조금씩. 얘가 이렇게 돌음에 따라서 이 점이 조금씩 이동한다고요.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수성이 태양 주위를 돌면서 이 점이 조금씩 이동합니다. 그 점의 각도를 계산을 했죠. 계산할 수 있어요. 알겠죠? 수성의 근일점 운동. 왜냐하면 아까 전에 뭐라고 했죠? 아까 전에 이걸 지구로 봤지만 이걸 태양으로 봐도 되잖아요. 그렇죠? 이걸 얘로 본 거예요. 여기 태양. 그러면 이 주변에 시공간이 휘어지고 여기를 따라 도는 거죠. 자, 이번에 밑에 중력 렌즈입니다. 중력 렌즈는 왜 그럴까요? 자, 중력 렌즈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건 뭐예요? 그렇습니다. 어떤 거대한 태양보다 더 큰 태양이라고 해도 되는데 여기 거대한 천체가 있다고 해보자. 태양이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지구가 왜 다 지워졌다. 큰일 났다. 자, 지구가 여기 있다고 합시다. 지구. 자, 지금 중력 렌즈 하는 거예요. 자, 지구가 있는데 여기 태양이 이렇게 있어요. 태양. 자, 그러면 여기 별이 있겠죠. 물론 태양도 별이지만, 자, 여기 별이 있다고 해봅시다. 여기 별이 이렇게 있어요. 이 별이 지구에서는 원래 안 보이죠. 태양에 가려서. 그런데 중력 렌즈 효과로, 즉 여기 시공간이 어떻게 돼서 휘어져서 얘가 지금 여기는 거의 플랫한데 여기서 이렇게 휘어진다고요. 여기서 어떻게 휘어지나? 막 이렇게 이렇게 휘어진다고요. 잘 못 그리겠네요. 자, 아무튼 휘어집니다. 알겠죠? 이렇게 이렇게 휘어진다고요. 예를 들어 이해되셔요? 이렇게 지금 시공간이 뭐 하고 있다? 휘어지고 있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지금 휘어져요. 지금 이제 매트릭스가 이렇게 휘어져 있다고 <laughs> 보시면 돼요. 좀 이상하죠? 자, 이렇게 휘어지는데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휘어져 있어요. 그림 잘 못 그려요. 자, 이렇게 휘어져 있어요. 지금 이제 2차원 면의 공간적인 표현만 해서 좀 사실 과학적으로는 좀 모순적이 있지만 하여튼 이렇게 휘어진다고 볼게요. 자, 그러면 이 별이 실제로는 안 보이는데 사실 별은, 그러니까 빛은 시공간의 가장 최단 간격을 가져. 간격. DS가 가장 최단 거리. 자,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 이렇게 가요, 실제로. 이렇게 가서 지구에서 본다고요. 여기 사람 눈이 있으면 여기 보인다고요. 근데 사람 보기에는 얘가 어디 있는 것처럼 보일까요? 이렇게 휘어지니까, 이렇게 휘어지니까. 그렇죠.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이겠죠. 여기 있는 것처럼. 실제로 여기 있는데 얘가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인다. 태양이 없을 땐 여기처럼 보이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게 바로 중력 렌즈 효과입니다. 중력이 마치 렌즈처럼 이렇게 안 보이는 걸 보이게 만드네요. 자, 이겁니다. 자, 적색 편이는 뭘까요? 적색 편이 뭐냐면은 빛이 이렇게 가다가 빛이 이렇게 가요. 자, 빛이 간다고 봅시다. 가다가 지울게요. 그냥 헷갈리. 지웁시다, 지웁시다. 자, 별이 이렇게 있으면, 별이나 이런 행성이 있으면 엄청 무거운 애면 빛이 여기서 적색 편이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 근처에서. 무슨 편이? 적색 편이가 왜 일어날까요? 여기서 왜 적색 편이가 일어나? 그거는 뭐 시간이 느리게 가기 때문이죠. 그래서 외부에서 볼 때는 이게 아무래도 휘어져 있잖아요. 휘어져 있으니까 이제 휘어진 공간을 가다 보니까 일자로 빛이 갈 때보다는, 물론 자기 자체는 최단 경로를 간다고 갔는데도 불구하고 일자로 갈 때보다는 어때요? 느리죠. 비교를 하자면. 맞죠? 태양이 없을 때보다 있을 때가 더 느리잖아. 이런 느낌. 행성이 없을 때보다, 아니, 있을 때보다 없을, 무슨 말이지? 자, 하여튼 있으면 더 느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주변이 실제로 뭐처럼 보인다? 약간 붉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적색 쪽으로 편이되는 것처럼 보여요. 요걸 말합니다. 자, 그리고 블랙홀이 있죠. 블랙홀 다. 자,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다 블랙홀도 이제 멈춰져 있는 블랙홀. 블랙홀은 뭐예요? 그렇죠. 별의 죽음이죠. 이게 갑자기 뻥 터져가지고 뻥 터져요. 뻥 터져가지고 다 날려보내고 조그만 애만 남죠. 근데 얘가 이제 스스로의 중력을 이기지 못하고 얘가 계속 축소해요. 자, 그렇게 되면 얘가 어쩐 이제 블랙홀이 만들어집니다. 알겠죠? 뻥 터지고 나서 얘 자체가 이제 핵융합을 안 하니까 원래 그 전까지는, 그쵸? 이 뭐야, 빛이 발산하기 때문에 이 압력과 중력이 서로 상쇄가 돼서 상관이 없었는데 이제 핵융합이 끝나면은 이게 다 없어지잖아요. 그러면 자체적으로 이제 붕괴를 하게 됩니다.
어느 일정한 질량 이상에서는 계속 붕괴해요. 자, 그래서 이게 블랙홀이죠. 그 블랙홀에 그러면 블랙홀이 있으면 이 블랙홀이 빛까지 빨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시공간이 쉬니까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렇게 나타내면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이런 거 많이 봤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주변에 빛이 이렇게 가다가 얘가 쏙 들어가요. 자, 그러면 요 반경이, 그러니까 여기에 말하는 언제 빛이 들어갈까? 이게 바로 슈바르츠 쉴츠 반경이죠. 뭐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이걸 왜 하냐? 그러니까 이게 다 어디서 나온 거예요? 주소를 <laughs> 잘 잡고 가셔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우리가 휘어진 민코프스키 공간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구대칭 질량이 있을 때 휘어짐을 알아낸 사람이 바로 슈바르트 쉴츠예요. 간단한 예죠. 구대칭이 있다면 주변은 어떻게 쉴까? 요걸 알아본 사람이 슈바르트 쉴츠라고요. 그러한 조건을 넣기 위해서 이거 매트릭스를 알아야 되잖아요. 매트릭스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뭐 DS 제곱을 먼저 알고 DS 제곱을 알고 나서 그런 다음에 매트릭스를 구했다. 그리고 이 매트릭스를 적용한 게 바로 수성의 근일점, 중력 렌즈, 적색 편이, 그리고 그렇죠, 블랙홀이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다 적용이 돼요. 왜요? 다 뭐에 들어가니까? 바로 구대칭 질량이니까요. 수성의 근일점 운동도 태양이 구대칭 질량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의 시공간과 관련이 있고, 중력 렌즈도 어쨌든 그렇죠. 그 무거운 천체가 구대칭이잖아요. 적색 편이도 구대칭 천체를 지나는 빛에 해당한 거고, 블랙홀도 구대칭. 알겠죠? 자, 그래서 요것만 주어졌는데도 수많은 거 우리가 풀 수 있었고, 실제로 이게 지금도 잘 받아들여지고 있죠. 자, 이렇게 우리가 첫 번째 바로 슈바르츠 쉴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건 바로 휘어진 시공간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알겠죠?